아, 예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네.
아이고, 선생님.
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뭐 어떤 일로?
그 오징어 게임은 보셨죠?
네.
네네네네.
아, 아주 잘 봤죠.
저랑 게임 하나 하지 않으시겠습니까?
하겠습니다.
네.
네.
아주 간단한 이미지 트레이닝 게임인데요.
아.
자,
아, 예.
자, 일단 눈을 감아주세요. 이제 편하신 장소를 생각하시면 돼요. 뭐 초원이든 사람이 없는 지하철역이든 집이든. 하셨나요?
예.
네.
네.
안 되네.
버려진 지 얼마 안 된 새끼 고양이가 있어요. 애가 좀 말랐고, 예, 털도 막 좀 부스스해요. 이제 옆에는 십억이 든 현금 가방이 있어요. 때리시면 십억을 받을 수 있어요.
오호.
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네?
그 왼쪽에 얼마라고요?
한 대만 때리면 되나요?
전 당신을 때리고 튀겠습니다.
아, 저는
어, 이렇게 보시다시피 대부분이 고민 끝에 no라는 대답을 내놓을 것인데 저도 같은 생각을 할 거예요. 근데 사실 제가 말한 이 이미지 트레이닝 게임의 정답은 정해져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.
아.
자기가 십억을 받았다고요?
음, 이런 거구나.
어, 아프네.
유단자였잖아. 아, 고양이가 유단자였어.
고양이가 때려준다면 저는 오히려 좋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이런 개.